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삼일절 감사 예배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이 삼일절이 벌써 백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삼일절은 어떠한 날입니까? 일제치하에 우리가 들어가면서 식민지에서 자유가 없을 때에 이 민족의 독립을 외쳤고, 그것도 평화적으로 외쳤고요. 그리고 평화적으로 외치는 가운데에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이 삼일운동에 기독교인들이 많이 동참했습니다. 이 기독교인들이 이곳에 동참할 때에 사실 그 당시의 기독교인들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기독교인들이 헌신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가운데 서서 주님 앞에서 이 민족을 위하여 독립만세 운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천구백십구 년도 그 당시에 한국의 인구는 이천만 명 정도 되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사실 이십이만 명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삼일운동을 준비하면서 민족의 대표들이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하는데 그때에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참된 자유와 이 민족을 위해서 일어섰던 것입니다. 온 민족이 함께 일어나서 전국적으로 천오백사십이 회의 독립을 외치는 그러한 사건들이 있었고, 백삼십만 명이 동원됐고, 죽은 사람은 칠천여 명이 죽었고, 부상자는 만 오천 명, 투옥된 사람은 사십칠만 명, 그리고 불탄 예배당은 사십칠 교회가 불탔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고문과 감옥에서의 어려움, 그리고 칼과 총으로 많은 힘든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유관순 열사는 몸이 일곱 토막으로 잘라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고난과 역경들, 그리고 핍박들, 이 모든 순교하는 일들, 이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민족의 그리스도인들을 이 땅 가운데 쓰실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분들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그것을 극복해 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을 우리가 같이 봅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참 평화로운 그런 어떠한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부족함이 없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양 같은 나를 인도하셔서 푸른 풀밭, 아주 먹기 좋은 연하고 소화가 잘 되는 어린 풀들이 자라나는 그곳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데에 쉴만한 물가, 편안히 눕고 또한 그곳에서 물을 마시면서 편히 쉴 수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곳으로 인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걸고 인도하셨습니다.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인도하실 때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시를 좀 깊게 읽어보면 이 시는 다윗이 지은 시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이 그냥 편안한 인생이라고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의 생명은요, 죽음과 삶 가운데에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일 년 전에 이 민족, 일제치해 가운데 있었던 이 민족은 바로 그러한 운명 속에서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서 과연 나올 수 있을까? 거기에서 독립될 수 있을까? 그 어두움 속에서 빛으로 인도받을 수 있을까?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과 이 민족을 위한 사랑 때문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신앙 고백의 시편을 지을 때에 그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과정들을 전체를 다 겪어보면서 하나님, 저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시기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느 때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우리를 그리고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요, 시편 십팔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은 하나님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신령과 진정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우리의 고백도 이러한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이십삼 편, 시편 이십삼 편은 그 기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출애굽기에 있습니다. 출애굽 사건 가운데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강력한 나라의 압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해방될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노예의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시고 구출해 내십니다. 구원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곳에서 인도하시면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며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신앙 고백, 출애굽의 이 신앙 고백, 그 모든 사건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 계속해서 시대를 따라서 계속 전승되어졌고, 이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은 다윗에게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전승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반석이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하나님이시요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방패시요 구원의 뿔이시요 산성이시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은혜를 다윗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의 이 일 절부터 삼 절에 아주 목가적인 분위기에 편안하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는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의 그 이미지를 우리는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도한다고 했을 때에 그 인도함 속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는 그러한 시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 이 말씀은 앞에 있는 말씀과 상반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목자시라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우리를 아주 편하게 좋은 곳으로 우리를 사랑하는 양떼처럼 인도하셔야 됩니다. 왜 사 절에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질문도 이렇게 던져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것이 이 민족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까? 이 민족은 아니더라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은 피해갈 수 없습니까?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동이나 내가 살고 있는 가옥, 여기는 피해갈 수는 없습니까? 나의 친척들, 나의 가정은 이것이 피해갈 수 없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러한 고통과 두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우리는 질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편 이십삼 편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이 부분은 사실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기는 비가 많이 오는 때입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비가 계속해서 많이 오면 이 골짜기나 푸른 초장들이나 아니면 광야지대까지 이 비가 옴으로 말미암아 광야 지역에도 틈틈이 이러한 푸른 싹들이 막 돋아나고 거기에서도 양들이 찾아가서 거기에서 먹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건기가 찾아옵니다. 건기가 찾아오면 광야에 하늘의 태양, 불타는 태양에 의해서 이 땅이 완전히 말라지게 되고 그곳에는 식물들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목자는 양들을 데리고 물이 있는 곳, 풀이 있는 곳, 그곳을 향하여 갑니다. 그러려면 골짜기 쪽으로 내려가야 되고 그리고 물가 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필수적인 코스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내려갈 때에 어떤 곳은 아주 좁고 험합니다. 어떤 곳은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어떤 곳은 낭떠러지가 있습니다. 이 양들이 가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 두려움 속에서 이곳을 가는데 그 길은 사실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가 있는 그곳으로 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두려움이 있는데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목자가 자기들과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과 힘듦이 목자가 옆에 있는 것만 보면 이 양들은 목자를 따라서 움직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상당히 중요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하면, 양들은 평상시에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어떤 습성이냐 하면 자기 앞에, 이 양은 굉장히 근시안적입니다. 그래서 자기 앞에 푸른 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좋은 그러한 양식이 있으면 그것을 거기를 떠나지 않고 계속 거기서 먹습니다. 그런데 이 양의 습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이 양들은요, 먼데 가지 않고 자기 앞에 있는 것만 계속 먹기 때문에 그 풀밭이 완전히 황폐화됩니다. 여러분, 목자는 이 양들을 위해서 좋은 풀밭을 항상 유지하는 그러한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풀이 자라날 수 있는 이곳을 잘 유지하고 이곳에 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이 양들에게 그곳에서 충분히 먹을 것을 먹었으면 이 양들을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 그래야 이곳의 초원이 유지됩니다. 황폐화되지 않는 거죠. 양들은 목자에 대해서 막, 막 원망불평할 겁니다. 아니, 이 좋은 곳에서 왜 나를 이런 곳으로 데려옵니까? 왜 이런 사만이 음침한 곳으로 데려갑니까? 왜 이 좁고 그리고 낭떠러지가 있는 이곳으로 데려갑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자의 심정을 안다면, 이 목자가 선한 목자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불평과 원망은 사라집니다. 거기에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선한 목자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양떼처럼 기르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먹이시기를 원하시기에 우리가 이 과정들을 통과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인도하심입니다. 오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 원수 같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사울 왕이 다윗을 얼마나 많이 추격했습니까? 그 생명을 빼앗으려고 군인들 삼천 명씩 모아갖고 추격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보는 앞에서, 모든 원수 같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 다윗이 언제나 형통케 되는 것을 다 눈으로 목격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들이 다 보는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잔치상, 아주 많은 음식을 차려주셨고, 그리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습니다. 나에게 최대한의 대접을 해주셨고 나로 하여금 나의 잔이 넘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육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히 특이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 보면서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 이렇게 마치고 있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좋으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넓은 큰 사랑은 나의 평생에 반드시 나를 따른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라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요, 나를 따르리니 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따라온다라고 하는 이 말은 원래는 대적들이 전쟁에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끝까지 쫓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전쟁은 살고 죽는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대적이 칼과 그리고 또한 활과 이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쫓아온다? 아주 그냥 전력으로 쫓아온다라고 하는 이런 것을 이 성경에서는 따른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이르데푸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요, 이 단어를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나의 평생에 반드시 나를 따른다, 이렇게 여기에 적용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아주 전쟁에서 상대방을 향하여서 목숨 걸고 따라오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함께 하실 때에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수 있게 됩니다. 신명기 이 장 칠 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또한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삼 절에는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의 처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평생 주님을 찬양하는 이 자리, 주님께 예배하는 이 자리가 얼마나 소망스럽고 거룩한 자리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 이것이 확장됨으로 말미암아 교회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가 또한 쉬고 있는 어떠한 장소에서 이 예배를 함께 드릴 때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 들었습니다. 공중 곡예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공중 곡예사들이 막 어, 이렇게 사다리에 올라가고 그 위에서 막 그네 같은 거 이렇게 붙잡고서 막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간에 보면 그 중간에 그 그네 같은 곳에 어, 다리를 걸치고서 거꾸로 매달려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한쪽에서 이쪽으로 움직이게 될 때에 이 중간 사람의 팔을 잡고 이렇게 흔들면서 또 저쪽으로 건너가기도 하는 그러한 공중 곡예사들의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쪽에서 건너가면서 중간에 있는 사람과 연결해서 그 사람의 인도 가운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 가는 사람은 한쪽에서 움직여서 가운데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사람에게 가는 사람은요, 완전히 자기의 모든 몸과 이 손목과 이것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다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힘을 쓰지 않아야 됩니다. 손만 이렇게 벌려야 됩니다. 중간에 있는 사람이 잡는 겁니다. 그리고 건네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때에 지금 오는 사람이 자기가 떨어질까봐 살기 위해서 그 중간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사람의 손을 내가 꽉 잡는다든지 막 이렇게 하면 그때는 손목이 부러지기도 하고 어긋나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냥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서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며 우리가 이 시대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심을 알고 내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과 염려와 근심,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떠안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십시오. 그 고난과 역경, 이것들이 언제까지 우리에게 이루어 어, 이어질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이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그 역사하심을 체험하면서 이 시대를 잘 이겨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기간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성경 말씀을 더 많이 읽고 주님의 거룩한 사랑과 은혜를 더 가까이에서 체험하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넘치도록 체험하는 거룩한 은혜의 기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거친 시간을, 힘든 시간을 우리가 거쳐가야 됩니다.
주님이 함께 하셔야 저희가 이 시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 돌아보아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하시고 힘있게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우리가 이 땅에 헛된 것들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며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